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자, 내란 수괴 윤석열을 몰아냈습니다. 속은 시원한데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당장 육십 일 안에 대선 치러야 하고, 저 내란에 동조했던 부역자들 싹 다 청소해야 하고, 무너진 민생경제 살려야 하고, 검찰개혁 완수해야 하고, 할 일이 그야말로 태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중차대한 시점에 뜬금없이 개헌을 하자고 목소리 높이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아니 지금 제정신입니까? 불난 집에 부채질 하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왜 하필 지금 개헌 타령이냐고요. 오늘 그분들이 왜 이렇게 개헌에 진심인지 한번 쓱 훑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아주 핵심을 짚었죠. 개헌해야죠. 그런데 지금 법으로는 못합니다. 국민투표법에 사전투표 규정이 없어서 대선이랑 같이 못해요. 투표율 안 나와서 부결될 게 뻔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팩트예요. 지금 당장 개헌 국민투표? 법적으로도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아니 왜 이런 황당한 문제가 생기냐. 법이 달라서 그래요. 우리가 아는 대통령 선거나 총선 같은 건 공직선거법 따라 하는데 여기엔 당연히 사전투표 제도가 있어서 며칠 전부터 미리 투표할 수 있잖아요. 근데 헌법 개정 같은 국민투표는 이걸 다루는 국민투표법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 이 법에는 아직 사전투표 조항이 없다는 겁니다. 법이 옛날에 만들어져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대선 때 사전투표하러 가신 분들은 개헌투표 용지는 아예 구경도 못하고 본투표 날 투표소 가는 분들만 두 가지 투표를 다 할 수 있다? 이러니 투표율이 반토막 날 수도 있다는 거죠. 막말로 반토막이면 선방한 게 아닐까, 그 정도까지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지금 이재명 대표가 지적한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하면 꼭 아니 뭐가 문제야, 그냥 대선 투표할 때 개헌 투표도 같이 하면 되지, 한날 한시에, 이렇게 아주 그냥 세상 편하게, 혹은 뭘 잘 모르는 건지 아니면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 건지 그런 소리 하는 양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법이 달라서, 투표 시스템 자체가 달라서 사전투표하는 수백만, 어쩌면 천만 명 가까운 사람들은 개헌투표 참여 자체가 원천 봉쇄된다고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뭘 같이 해요, 같이 하기는. 투표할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갈리는 반쪽짜리 투표를 만들어 놓고 뭘 같이 한다는 겁니까? 결국 그 얘기는 사전투표하는 사람들은 개헌투표하지 마라, 이 소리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나온 투표 결과를 가지고 무슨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헌법을 바꿨다고 할 수 있겠어요. 결국 동시에 같이 하자는 주장은 이 명백한 법적 현실적 문제를 애써 외면하거나 아니면 국민 투표율이 낮아 부결되든 말든 상관없다는 식의 아주 무책임하고 뻔뻔한 소리 혹은 다른 시커먼 속셈이 깔린 소리일 뿐입니다. 그러니 이재명 대표 말대로 동시에 하는 건 아무 의미 없다. 이게 딱 맞는 말이죠. 이게 무슨 엄청난 법률 지식입니까? 오 분만 시간 내서 찾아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국회의장식이나 되는 양반이 이걸 과연 몰랐을까? 국민투표 한번 하려면 법부터 고쳐야 한다는 이 간단한 사실을 에이 설마요, 모를 리가 없죠.
당연히 백 퍼센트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럼 대체 왜 뻔히 알면서 지금 당장 제대로 할 수도 없는 개헌 얘기를 왜 자꾸 언론에 대고 흘리면서 군불을 지피는 걸까요? 국민들은 지금 윤석열 일당 부역자들 처단하고 나라 바로 세우는데 온 정신이 팔려 있는데 도대체 누구 좋으라고 이 중요한 시점에 쓸데없는 논쟁으로 국론을 분열시키고 국민들의 힘을 빼려는 거냐고요. 자, 이런, 자, 이런 의심을 뒷받침하는 정황들을 좀 더 살펴보죠. 지금 이 상황을 만든 가장 큰 책임자인 국민의힘, 저 뻔뻔한 작태를 좀 보세요. 자기들이 뽑아 앉힌 대통령이 내란죄로 파면됐으면 최소한 석고대죄하고 반성하는 시늉이라도 해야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얘네들 뭐합니까? 파면되자마자 윤석열 찾아가서 다음 대선 승리 다짐이나 하고 윤석열 제명은커녕 찍소리도 못하고 오히려 이게 다 민주당 때문이다라고 남탓만 하고 있잖아요. 이런 파렴치한 집단이 버젓이 정치활동을 하는 이 엄중한 시국에 한가하게 개헌론이나 할 때냐는 비판이 나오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혹시 개헌론자들은 바로 이런 국힘의 몰염치와 혼란 상황을 이용해서 저들을 심판하고 청산하는 대신 권력 구조나 슬쩍 바꿔서 우리가 이득 볼 기회다, 뭐 이런 더럽고 치졸한 계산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 의심을 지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저들은 이 엄중한 시기에 온 국민의 염원인 내란 세력 청산은 뒷전으로 미루고 당장 하지도 못할 개헌이라는 판을 벌리려는 걸까요? 그 뒤에 숨겨진 시커먼 속셈 제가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국민들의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겁니다. 윤석열 일당 청산이라는 핵심 과제에서 시선을 돌리게 만드는 거죠. 개헌이라는 블랙홀로 모든 논의를 빨아들여서 정작 중요한 청산 작업은 흐지부지하게 만들려는 속셈, 너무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둘째, 시간 벌기죠. 당장 대선 치르고 새로운 정부 들어서서 개혁 드라이브 걸면 자기들 설 자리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구태 기득권 세력들, 이들이 개헌 논의를 질질 끌면서 어떻게든 새 정부의 개혁 동력을 약화시키려는 겁니다. 셋째, 그리고 이게 핵심인데 바로 자기들 밥그릇 챙기기, 권력 나눠먹기. 지금 대통령 한 사람에게 너무 많은 권력이 집중되어 있으니 이걸 국회로 가져와서 지들끼리 나눠먹기 좋은 구조, 예를 들면 의원 내각제나 분권형 대통령제 같은 걸로 바꾸려는 꼼수, 이거 아니겠냐고요. 여러분, 이게 단순히 충동적으로 나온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다 저희가 있고 시나리오가 있는 거예요. 증거가 있습니다. 온 국민이 윤석열 탄핵시키려고 광장에서 촛불 들고 국회만 바라보며 애태우던 바로 그 엄중했던 지난 삼월 육일, 세상이 온통 탄핵 얘기로 들끓던 바로 그때 국회에서는 놀랍게도 분권형 권력구조 개헌 토론회 이 단계에 버젓이 열리고 있었다는 사실, 와 진짜 소름 돋지 않습니까? 참석자들 면면을 한번 보십시오. 김진표 전 의장은 물론이고 정대철, 이번에 이재명 대표도 개헌에 동의했다고 말했던 사람이죠. 김무성, 손학규 같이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정치 고인물들 다 모이셨고요. 국민의힘에서는 원내대표라는 권성동, 서울시장 오세훈, 그리고 오 년제 왕 타령하는 안철수까지. 대통령 힘이 너무 세서 왕이나 마찬가지니 개헌으로 힘을 빼야 한다는 안철수 단골 레퍼토리 있잖아요. 민주당 포함 야권에서도 가관입니다. 이낙연, 이낙연 김부겸 전 총리의 김두관 전 의원까지 소위 비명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와, 진짜 이분들 지금 제정신입니까? 나라가 내란 사태로 발칵 뒤집히고 대통령이 파면됐는데 탄핵 심판이 한창이던 그때 모여서 한다는 얘기가 뭐? 제왕적 대통령이랑 국회가 싸우니까 권력구조 바꿔야 한다? 안철수는 한국은 오 년제 왕을 뽑는다고 한탄했는데 그 제왕적 권력 운운하기 이전에 명백한 불법 계엄 시도라는 반헌법적 행위를 저질러서 쫓겨난 게 바로 며칠 전인데 지금 필요한 게 책임자 처벌과 시스템 정상화지 당장 권력구조 논의에서 뭘 어쩌자는 겁니까? 더 가관인 건 국힘 것들 발언입니다. 권성동이는 이재명 대표를 여론으로 압박해야 개헌된다고 했고, 오세훈이는 아예 국민개헌연합 만들어서 이재명 압박하자고 대놓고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결국 이 난리통을 틈타서 개헌을 이재명 발목 잡기 정쟁 도구로 쓰겠다는 시커먼 속셈 아닙니까? 이낙연하고 민주당에서 참석한 김부겸, 김두관 이분들도 뭐 내전 상태다. 아니 이게 무슨 내전입니까? 헌법 수호 세력과 내란 동조 세력의 싸움이지. 이재명 결단하라면서 결과적으로 국힘 애들 꿍꿍이에 장단 맞춰주고 있어요. 장단 맞춰주는 게 아니라 원팀일 수도 있고요. 진짜 나라 걱정은 국민들이 하고 얘네들은 지들 밥그릇 걱정만 하고 있어요. 국민들은 내란 부역자 청산을 외치는데 딴 데 정신 팔려서 권력 나눠먹을 궁리나 하는 저 구태 정치인들 정말 구역질 납니다. 특히 우리 김진표 전 의장님, 평소 개헌, 특히 내각제나 분권형 개헌에 관심 많으셨던 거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그러니까 국민투표법 문제 뻔히 알면서도 지금 개헌 얘기 띄우는 거 자기들 정치적 숙원 사업이나 퇴임 후 영향력 유지 같은 계산 깔린 거 아니냐는 합리적 의심 지울 수가 없습니다. 나라가 망하든 말든 오로지 지들 권력 노름, 구태 정치의 전형 이런 꼼수 세력들 진짜 이번 기회에 싹 정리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은 개헌이라는 복잡한 논쟁으로 국민들 힘 뺄 때가 아닙니다. 우선순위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첫째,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부역자들 남김없이 철저하게 청산해야 합니다. 둘째, 육십 일 안에 치러질 대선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셋째, 그 힘으로 검찰개혁, 언론개혁 등 사회 대개혁을 완수해야 합니다. 개헌? 물론 언젠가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 개헌을 외치는 자들의 속내는 개혁의 동력을 분산시키고 자기들 밥그릇 챙기려는 꼼수일 뿐이라는 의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런 정치공학적 노림수에 더 이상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 시점에 개헌을 주장하는 세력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팍팍 널리 공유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여정에 정치유감이 늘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그 길에 동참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